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드리려고 완도 특산품들을 양손에 가득 들고 축하 사절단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완도 성광교회 앞입니다.
어서들 갑시다. 이러다가 아기 예수 탄생 축하 시간 늦겠어요. 저는 전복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합시다. 저는 완도의 명품, 산모에게 최고로 좋은 미역 명품을 준비했어요.
그래요? 저희 축하 사절단이 늦으면 안 되겠지요? 음, 저는 명품백을 준비했어요.
아니 장로님, 명품백이라고 하시면 누가 똥? 구자? 샬레? 아, 거시기 뭐냐면 그 거시기 백.
예, 저는 김연아법에도 걸리지 않고 억만금으로도 못 사는 명품백이 있어요. 그 백은 바로 최고의 명품백, 하나님 백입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명품 중 명, 명품백, 하나님 백 다들 가지고 계시죠?
예.
이다 늦겠어요. 저는 국물이 맛이 끝내주는 완도산 멸치를 준비했어요. 장로님들 내비게이션 찍고 출발하게요.
예. 베드레 마국강 띡띡 내비 찍고 출발!
비비비 백 미터에서 우회전, 비비비 곧바로 좌회전 하십시오. 곧 목적지 부근에 도착합니다.
아, 전라도 버전이요, 전라도 버전.
비비비 백 미터 저짝 고바에서 확 돌아보시오. 비비비 반드시 이쪽으로 확 깎아보시오. 인자 금방 도착해보요.
오, 여기가 베들레헴인가 보네요. 이 기쁜 날 이곳에 있다니 꿈만 같아요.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배야, 오메 죽겠네. 요셉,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요.
부인, 조금만 더 힘내시오. 다들 빈방이 없다고 하오.
아이고 죽겠어. 더 이상 못, 못 견디겠어요.
말이 급히 당황하며 자리를 슬금슬금 비켜줍니다.
몽골 버전, 몽골 버전.
커다란 별을 따라 동방박사 세 사람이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드리고 곧 이어 완도 성광교회 축하사절단 장로님들이 아기 예수 탄생을 함께 기뻐하고 축하드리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저기 머나먼 천정의 수도 완도에서 온 성광교회 장로들입니다.
장로님들 감사드립니다. 성광교회 담임 목사님, 정규 목사님께 안부 전해주세요.
오늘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해 주시는 완도 성광교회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방금 들어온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완도 성광교회 장로님들 축하를 감사히 받으시고 가지고 온 선물들은 기쁜 날 함께하는 이웃들과 함께 나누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 생각, 우리가 비로소 늦게 깨우치는 마음, 그분은 다 알고 계십니다. 기쁨이 두 배가 되는 성탄, 감사가 두 배가 되는 성탄, 기쁨의 성탄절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기쁜